희복아, 응? 아빠 후다 뛰고 올게. 응? 그 다음에 우리 성북동은 지키자. 오케이? 김희복씨? 듣고 있죠? 오케이 buddy? Yes buddy. 누가? 이게 누구야? 아, 퇴근하고 자, 뛰러 나왔습니다. 인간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뛰어야 돼요. 원래 두세 번 뛰어야 되는데 캄캄하다. 사랑해요 여러분, 한번 뛰어볼게요. 이거 봐보세요. 이 시간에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어르신분들도. 한 주도 고생 많아봤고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파이어. 좋습니다. 하고 아, 진짜. 아이고, 중간 지점에 왔습니다. 아, 진짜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일주일만 떠도 뛸만해. 어? 타이거 살아있어. 자, 이제 다시 한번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. 이 불이 따랐어. Let's go. 아, 진짜 멋지지 않나요, 저거? 보십시오, 여러분. 자, let's go. 자, 사랑해 여러분, 저는 실수 없죠? 희복이야 2차전 나왔습니다. 성북동 순찰. Let's get it. 오늘 진짜 따뜻하네요. 저 반팔 입었어. 그래도 좋아요. 갑시다. 광고다. 안녕하세요. 어, 요즘에 인사 안 해? 웬일이야? 웬일이야? 어?
텔레비도 잠깐 봤는데.
어? 오빠가.
순찰동 희복이 뿌이뽀 뿌이뽀 가자. 예. 삼선교 아주 아주 멋있는 곳입니다. 아, 갑시다. 아우, 아빠다리 희복이. 괜찮아? 용어지. 아, 우리 희복이 자리 잡았어.
나 그것도 재밌게 봤는데.
이모가 얘 여기 자리 깔았네. 아니야. 이모. 아니야. 요. 에이, 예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수고가 굉장히 많으셨고요. 저 하늘의 무용 보세요. 잘 보세요. 와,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? 그림 같아. 응? 그치, 이보가? 우리 이제 들어가자. 너무 오래 있었다.